부자 부부보다 가난한 부부가 더 많이 다투지 않을까요? 돈이 없어도 결혼을 할 수 있다고 하셨는데 경제적으로 여유가 있는 부부보다 경제적으로 부족한 부부 사이에 더 많은 다툼이 일어나는 것이 현실이 아닌가요? 단호하게 대답하고 싶습니다. 절대로 현실이 아닙니다. 한 아버지에게 두 아들이 있는데 한 아들은 대학생이고 한 아들은 중학생입니다. 아버지는 대학생 아들에게 일주일에 5만 원의 용돈을 주고 중학생 아들에게는 2만 원을 준다고 합니다. 형인 대학생 아들은 부자이고 동생인 중학생 아들은 가난한 사람인가요? 형이 용돈을 절약해서 쓰고 남아서 동생에게 조금 나눠주면 아버지는 형의 용돈을 4만 원으로 줄일까요? 아니면 용돈을 5만 원이 아니라 6만 원으로 올려줄까요? 돈은 우리가 열심히 일해서 벌어야 한다고만 생각하지만 우리의 노력뿐만 아니라 아버지에게서 받아서 쓸 수 있는 부분도 있습니다. 경제적으로 넉넉해도 더 많은 돈을 가져야 한다고 생각하는 사람은 언제나 마음이 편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경제적으로 부족한 사람은 생활비 어느 부분에서 절약해서 부족한 수입에 맞추어서 살아갈 수 있는 방법을 찾아내야 하기 때문에 부부의 사이가 더 좋은 부부도 많이 있습니다. 질문하신 분께서 앞으로 더 행복하게 살아가시려면 돈에 대한 애착을 내려놓는 훈련을 하고 내가 일해서 벌어들이는 것만이 전부가 아니고 용돈을 주시는 아버지의 마음을 움직여서 더 많은 용돈을 받는 체험을 하려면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지를 깨달으시라고 제안 드립니다. 우리의 아버지는 아버지에게 받은 돈을 올바로 사용할 때 더 넉넉하게 많이 주시는 분이십니다. 간절히 기도드리겠습니다. 넉넉하게 주시는 아버지를 체험하시기를 빕니다.